안녕하세요 여러분, Hejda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CAS 키보드에서는 없는 소리자바 키보드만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속기사 키보드에는 대표적으로 카스와 소리자바 키보드가 있습니다. 속기사를 시작하기 전에 어떤 키보드를 쓸지 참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저는 소리자바 키보드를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소리자바 키보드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라는 걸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가벼운 무게. 저도 속기사를 시작하기 전에 피드백 같은 걸 많이 살펴본 결과 어떤 키보드를 살까요? 라는 질문에 다 필요 없고 그냥 무조건 가벼운 거 라는 대답을 많이 얻었어요. CAS 키보드를 쓰고 계신 분들이 소리자바 키보드를 보면은 와, 이거 왜 이렇게 가벼워? 라고 놀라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실제로 CAS 키보드를 쓰다가 소리자바 키보드로 기종 변경했다는 후기를 보면 소리자바 키보드 무게가 너무 가벼워서 정말 좋다라는 후기가 많아요. 자, 이게 제가 쓰고 있는 키보드고요. 한 이 정도? 그냥 A4 용지 한 장, A4 용지 한 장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게는 일단 한 손으로 들 정도로 굉장히 가볍고요. 좀 비교를 해드리자면 이게 제가 쓰고 있는 노트북이거든요. 한 이 정도 얇기고, 보통 들고 다니는 노트북은 이 정도 무게로 생각을 하고, 이거랑 비교했을 때 이게 훨씬 가벼워요. 진짜. 이거는 그냥 뭐 들고 던지고 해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키보드의 가벼운 무게가 왜 장점이냐면, 속기사는 출장이나 현장 속기 등 이동을 하면서 속기 작업을 하는 경우가 잦은데, 그때마다 뭐 키보드만 챙겨가나? 그게 아니라 뭐 노트북, 키보드, 그리고 녹음기, 케이블, 필요할 때는 방석까지 들고 가야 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키보드가 가벼운 게 장점일 수밖에 없겠죠. 두 번째는 특수 코팅 표면 처리입니다. 잘 들으세요. 아주 어려운 단어입니다. 고광택 하이 글로시 특수 코팅 스프레이 후가공 표면 처리. 간단하게 말하면 저희가 맨날 쓰고 있는 스마트폰 있잖아요. 그 스마트폰에서 사용되는 표면 처리 방법이라고 해요. 전자기기는 시간이 지나면 색깔이 변하는 갈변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갈변 현상을 막아주는 특수 코팅 표면 처리를 했기 때문에 관리만 잘하면 평생 새 것처럼 쓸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 블루투스 연동이 된다. 이렇게 소리자바 키보드는 보통 이렇게 연결된 USB를 노트북이나 키보드에 꽂아서 작업을 하거든요. 이거는 카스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소리자바 키보드에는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서 스마트폰이나 아이패드 같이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 모든 직종에 연동을 시켜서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우리 언제 어디든 스마트폰을 다 가지고 다니잖아요. 다시 말해 나의 모든 일상에서 일상과 기록 작업이 다 가능하다. 소리자바 키보드는 충전을 시켜줄 수 있는데요. 키보드 뒷면을 열어서 충전기에 연결하면 지속적으로 충전을 하면서 밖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일반 키보드로도 사용이 가능하다. 카스 키보드와 소리자바 키보드의 가장 크게 차이나는 점이 키보드 배열이에요. 영문 키보드, 속기 키보드, 그리고 일반 키보드 세 가지의 기능을 키보드 하나로 다 해결할 수 있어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하이브리드 C 키보드 배열이기 때문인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 속기사들이 작업을 할 때 일반 키보드의 작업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카스 이용자 같은 경우에는 그럴 때마다 일반 키보드를 따로 연결해서 작업을 해야 되고, 소리자바 키보드 이용자 같은 경우는 키보드 하나로 모든 작업을 다 끝낼 수 있는 거죠. 다섯 번째, hotkey의 기능. 카스 키보드와 소리자바 키보드를 비교해보면 소리자바 키보드에는 키보드 배열 위에 10개의 hotkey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hotkey가 뭐냐면 속기사들이 작업을 할 때 자주 쓰는 기능을 바로 활성화시켜주는 버튼이에요. 인터넷, 내 문서, 메모리, 메모장, 약어 설정, 화상수업, 마술사, 타임머신, 소리 조절. 이 10가지의 기능이 있는데 사실 저도 매일 쓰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거든요. 이 기능이 없으면은 좀 저는 불편할 것 같아요. 여섯 번째, 취업의 다양성. 카스는 한국스마트협회, 소리자바 키보드는 한국AI속기사협회에 속하는 키보드인데, 카스를 사용하고 있는 속기사분들은 라이브 컨텐츠, AI 데이터 전문 속기사 등 한국AI속기사협회에서 제공하는 일자리에는 취업이 제한됩니다. 키보드 기능적인 차이로 인해서 경찰서 해바라기 센터 속기사에서도 취업이 제한이 됩니다. 그 외에 법원, 의회 등등 공공기관에서는 키보드 제한을 따로 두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 디자인이 이쁘다. 아니, 딱 봐도 디자인 되게 이쁘지 않나요? 보통은 속기사들이 회색, 흰색, 검은색을 쓰고 있는데 이 외에도 핑크색, 하늘색, 보라색 등 여러 가지 색상이 있고, 뿐만 아니라 여기 키보드 덮개, 이걸 keyskin이라고 부르는데 이것도 색상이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조합을 해서 기분 좋게 작업을 할 수 있다. 왜 내가 쓰고 있는 제품이 이쁘면은 조금이라도 더 눈길을 가게 되고 되게 기분 좋게 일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디자인이 이쁜 것도 소리자바 키보드의 최대 장점이라고 생각이 돼요. 자, 여기까지 카스 키보드에는 없는 소리자바 키보드만의 장점을 설명을 드렸고요. 사실 속기홀릭 카페에 가시면 키보드에서 기종 변경하시는 사람들의 후기를 볼 수가 있어요. 본인이 지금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혹은 키보드를 사야 되는 시점에 있으시다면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